9월 26일 금요일 하나님 말씀 로마서 10장 1절부터 13절입니다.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형제들아, 내 마음에 원하는 바와 하나님께 구하는 바는 이스라엘을 위함이니 곧 그들로 구원을 받게 함이라. 내가 증언하노니 그들이 하나님께 열심히 있으나 올바른 지식을 따른 것이 아니니라. 하나님의 의를 모르고 자기 의를 세우려고 힘써 하나님의 의에 복종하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리스도는 모든 믿는 자에게 의를 이루시기 위하여 율법의 마침이 되시니라. 모세가 기록하되 율법으로 말미암는 의를 행하는 사람은 그 의로 살리라 하였거니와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는 이같이 말하되 네 마음에 누가 하늘에 올라가겠느냐 하지 말라 하니 올라가겠느냐 함은 그리스도를 모셔 내리는 것이요 혹은 누가 무저갱에 내려가겠느냐 하지 말라 하니 내려가겠으냐 함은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모셔 올리려는 것이라. 그러면 무엇을 말하느냐? 말씀이 네게 가까워 네 입에 있으며 네 마음에 있다 하였으니 곧 우리가 전파하는 믿음의 말씀이라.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성경에 이르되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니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차별이 없음이라. 한 분이신 주께서 모든 사람의 주가 되사 그를 부르는 모든 사람에게 부여하시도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아멘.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어제 본문에 이어서 오늘도 계속해서 사도 바울은 유대인들의 구원에 관한 이야기를 계속해서 이야기하는데 오늘 본문 1절에 사도 바울이 진짜 원하고 바라고 기도하는 바가 뭔지 나옵니다. 자, 1절 같이 읽읍시다. 형제들아, 내 마음에 원하는 바와 하나님께 구하는 바는 이스라엘을 위함이니 곧 그들로 구원을 받게 함이라. 사도 바울이 진짜 원하고 간구하고 바라는 것은 모든 이스라엘이 구원을 얻는 것. 그러면 사도 바울의 입장에서 모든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선택하신 이스라엘은 임은 맞아요. 그런데 그들 모두가 구원 얻게 되는 게 아니라는 의미죠. 사도 바울은 자기 자신은 이미 구원을 얻은 사람이라고 생각을 했었죠. 그래서 사기꾼인 예수를 믿는 사람들, 그들을 추적해서 잡아다가 재판받게 하는 게 그의 인생의 소명이었죠.
그런데 그것이 정당하고 주님을 위한 일이라고 생각했고 구원받은 사람이 그렇게 해야 당연히 해야 되는 일이라고 생각을 했지만 결국 그가 빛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나니 그가 깨달은 게 뭐예요? 내가 잘못했다. 내가 잘못 알았다. 나는 이미 구원을 얻은 사람이 아니구나. 하나님이 우리로 하여금 구원을 얻게 하시는 하나님의 방식, 이 십자가를 받아들이고 인정해야만 그것이 가능한구나. 그것을 이미 체험한 사람이잖아요. 그래서 간절히 뭘 하기 원하냐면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도 자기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구속의 은혜를 인정하고 받아들이기를 원하는 거예요. 현실은 그렇지 않았죠. 그래서 더욱 바라고 더욱 원했던 거죠. 이 본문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게 뭐냐 하면 신앙은 착각일 수 있다는 거죠. 그걸 9장에서 계속 논증을 했잖아요. 유대인들아, 너희는 하나님이 선택한 거 맞아. 율법이라는 특권을 주신 것도 맞아. 그런데 그것은 너희의 변화를 위해, 성숙을 위해 주신 거잖아요. 그런데 그들은 이미 변화받았고 이미 성숙해서 그것을 자기들의 변화를 위해 주신 거라 생각하지 않았죠. 그들은 모두 다 가나안에 들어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들어갔나요? 그렇지 않죠. 결국 똑같은 얘기를 계속해서 이사야의 시대를 통해 호세아의 시대를 통해 계속해서 반복해 주는 거죠. 모두 하나님이 선택했지만 그 하나님이 선택한 모두가 구원에 이르지 않아. 남은 소수만, 돌이킨 소수만, 회개한 소수만, 받아들인 소수만 구원을 얻게 되는 거야. 9장에서 계속 논증하잖아요. 문제는 그걸 받아들이지 않았어요, 대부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뭐 하고 있어요? 간절히 바라고 있고 간절히 기도하고 있죠. 이게 우리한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우리는 이쯤 되면 아 그래, 너 네 맘대로 해, 그런 생각 하잖아요. 네, 사도 바울은 포기하지 않고 기도하죠. 우리 주변에도 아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를 인정하지 않고 받아들이지 않는 가족들이 있잖아요. 아무리 얘기하고 아무리 권해도 듣지 않고 수긍하지 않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럴 때 우리 어떻게 하냐면, 아이 그래, 내가 이쯤이면 됐어. 난 이만큼 뿌렸으니까 하나님 알아서 하시겠지. 이제는 안 해. 그러지 말라는 거죠. 사도 바울도 사도행전에 복음을 전하고 교회를 세우는 장면에서 사도 바울도 고린도에서 회당에서 쫓겨나면서 내가 다시는 유대인에게 복음 안 전해 이랬었잖아요. 그런데 결국 고린도에 1년 6개월을 머물면서 유대인들에게도 이방인들에게도 복음을 전하고 있죠. 그리고 오늘 간절한 기도의 제목으로 기도하고 있어요. 자신의 친족들, 자신의 민족인 유대인들이 구원받았으면. 우리도 바울처럼 포기하지 말아야 되는 게 있어요. 조금 마음은 안 좋고 기분은 상할 수 있지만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거, 사람. 포기하지 말아야 될 거, 영혼 구원. 그래서 간절히 기도해야 한다는 것. 이거 오늘 하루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2절 3절 같이 보겠습니다. 내가 증언하노니 그들이 하나님께 열심히 있으나 올바른 지식을 따른 것이 아니니라. 하나님의 의를 모르고 자기 의를 세우려고 힘써 하나님의 의에 복종하지 아니하였느니라. 여기 보면 내가 증언하노니 자기가 경험한 거잖아요. 그죠? 하나님께 열심히 있었어요. 그래서 다메섹으로 예수 믿는 사람들 쫓아서 잡아다가 죽이려고 한 거죠. 그런데 그게 뭐였냐면 올바른 지식을 따른 것이 아니었다. 그가 인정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즉 그는 방향이 잘못된 신앙을 갖고 있었다는 걸 지금 고백하는 거죠. 유대인들도 그렇다는 거죠. 두 번째는 그가 하나님의 의를 모르고 자기 의를 세우려고 힘써 하나님의 의에 복종하지 아니하였다. 이게 되게 중요해요. 뭐냐면 알고 있는데 사실은 모르는 거잖아요. 유대인들 그렇죠. 그들 스스로는 이미 구원받은 사람 아니에요. 그런데 우린 이미 구원받은 사람이야 라고 그들은 착각하는 신앙을 갖고 있었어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하나님께서 제시하신 구원의 방식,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잖아요. 그를 믿으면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거 받아들이지 않는 거죠. 하나님이 제시하신 방법을 인정하지 않는 거예요. 이게 누구의 문제냐면 유대인의 문제죠. 우리에게도 좀 적용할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방향이 잘못된 신앙은 위험해요. 착각하는 거거든요. 결국 목적지로 가지 않고 다른 곳으로 가게 돼요. 또 하나는 뭐냐면 제대로 아는 게 중요하죠. 아, 내가 아는 것이 제대로 알고 있는 거야 라고 사도 바울도 착각했잖아요.
우리도 마찬가지죠. 항상 복음을 다시 듣고 배워야 하는 이유. 성경을 읽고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깨달음이 있어야 하는 이유가 이거예요. 우리가 제대로 아는 것 같지만 사실은 제대로 아는 게 아닐 수도 있거든요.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믿음이란 뭐냐 하면 하나님이 제시한 방식을 받아들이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제시하는 고집, 이 방식이라고 이야기하는 고집을 가진 경우가 되게 많아요. 고집은 믿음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이 본문에서 우리에게 적용해야 될 게 이런 부분 아닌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신앙이란 과연 어떤 것인가? 방향이 제대로 된 거, 착각하지 않는 거, 고집 피우는 게 아니라 믿음을 갖는 거. 이것은 다 무엇으로부터 오냐 하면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수용하는 것으로부터 나오는 거죠. 우리가 그 일을 제대로 하고 있는가 우리에게 물어보고 살펴보는 일은 중요해요. 자, 4절 오늘 본문에서 제일 중요합니다. 함께 읽읍시다. 시작. 그리스도는 모든 믿는 자에게 의를 이루기 위하여 율법의 마침이 되시니라. 예수님이 율법의 마침이 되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하신 일이 무엇인가를 보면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하신 일 두 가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십계명을 주셨죠. 이 십계명을 예수님께서 두 개로 요약해 주죠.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리고 사람을 사랑해라. 근데 십자가가 이 두 가지의 내용을 정확하게 설명하고 보여줍니다. 십자가에서 하나님께서 예수님에게 네가 십자가 져, 네가 대신 죽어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때 예수님이 그 말에 순종하잖아요. 순종의 이유가 뭐냐 하면 그렇게 하라고 하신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예요. 그래서 거절하지 않고, 그래서 도망하지 않고 십자가를 순종함으로 받아들이시는 거죠. 그러니까 십자가는 기본적으로 예수님이 하나님을 어떻게 사랑하는지 완벽하게 사랑하는 걸 보여주는 거예요. 두 번째는 십자가에서 네가 대신 죽어, 네가 화목제물이야, 네가 죄의 삯을 대신 치르는 대속의 제물이야 라고 할 때 예수님의 입장에서는 그럴 수 있죠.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사람을 사랑하지 않으면 할 수 없어요. 그렇죠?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죄인을, 사람을 예수님도 사랑하셨기 때문에 그 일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십자가에서는 완벽하게 하나님 사랑과 사람 사랑이 온전하게 드러나죠. 그래서 십자가는 율법의 마침, 율법의 완성. 그래서 더 이상 율법의 요구가 십자가에는 요구되지 않아요. 그걸로 이미 다 끝나고 넘치는 거예요. 그럼 중요한 게 있죠. 예수님이 이루신 율법의 완성이잖아요. 내가 한 게 아니잖아요. 근데 그게 어떻게 내가 한 것이 되는가? 오늘 4절에 그리스도는 모든 믿는 자에게 이렇게 돼 있죠. 주님이 하신 그 일이 내가 하신 그 일로 하나님이 여겨주시는 게 뭐냐 하면 이 믿음이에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을 때 하나님은 내가 죽은 걸로 여겨주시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하나님을 사랑할 때 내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으로 여겨주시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사람을 사랑할 때 내가 사람을 사랑한 것으로 여겨주시는 거죠. 무엇 통해서요? 이 믿음으로. 주님이 하시는 모든 일이 우리에게 적용되는 방법은 너무 간단해요. 그걸 믿는 거예요. 이걸 믿는 모든 자에게 그분이 하신 모든 율법에 대한 순종을 네가 한 걸로 여겨주시고, 그분이 하신 율법, 하나님에 대한 모든 사랑, 사람에 대한 모든 사랑을 네가 한 것으로 여겨주시는 거죠. 그러므로 무엇보다 중요한 게 있어요. 믿음이 제일 중요해요. 이 믿음을 강조하면서 사도 바울이 모든 유대인들도 이렇게 했으면 좋겠는 거죠. 그래서 이런 말을 합니다. 여러분, 8절, 9절, 10절 같이 읽읍시다. 시작. 그러면 무엇을 말하느냐? 말씀이 내게 가까워 내 입에 있으며 내 마음에 있다 하였으니 곧 우리가 전파하는 믿음의 말씀이라. 내가 만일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을 얻느니라. 이거 누가 한 거예요? 자기도 했잖아요. 이걸 누가 하기를 원하는 거예요? 유대인들도 이 일 하기를 원하는 거죠. 입만 열면 율법 율법 얘기하지 마라. 지키지도 못하는 율법, 그리고 적용하지도 않는 율법, 그거 얘기하지 마라. 8절에 너희가 이야기해야 될 건 이 믿음의 말씀이다. 이 십자가의 이야기를 하라는 거죠. 이 십자가에서 예수께서 하신 그 모든 일을 네가 입으로 고백하고 네 마음으로 받아들이면 뭐가 있대요? 구원에 이르느니라. 이게 중요해요.
구원은 너무 쉽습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받는 일은 너무 쉬워요. 내 인생에 죄의 삯을 대신 치루어 주시는 분이 있기 때문이죠. 결국 이것을 믿는 자에게 무엇이 있을 거라 말씀하셨는가? 11절, 12절, 13절 시작. 성경에 이르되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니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차별이 없음이라. 한 분 주께서 모든 사람의 주가 되사 그를 부르는 모든 사람에게 부요하시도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어제 본문에 등장하는 이사야의 말씀, 오늘 본문에도 똑같이 나와 있죠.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는다. 이방인이나 유대인이나 차별 없이 이 믿음으로 구원을 얻게 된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이건 요엘 2장 32절의 말씀을 인용한 거죠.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만들어낸 게 아니에요. 구약 성경에 이미 있는 말씀을 지금 그대로 옮겨 온 거죠. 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고백하고 믿는 모든 사람에게 주님이 뭘 주시냐면 구원을 주시는 거죠. 하나님은 소수 이스라엘 백성의 하나님만 되시려고 그들을 선택한 게 아니에요. 모두의 하나님이 되시려고 그들을 선택했고 그들을 통해 변화된 하나님의 사람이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는지를 다른 세상 사람들에게 보여주기를 원하셨죠. 그래서 그들을 선택하고 그들에게 율법을 주신 거죠. 근데 그들 스스로는 그 역할, 그 의도, 그 선택의 의미가 뭔지 전혀 몰랐죠. 그래서 자기들 마음대로 한 거예요. 그러면서 스스로는 착각했죠. 나는 이미 선택받은 사람이야. 그렇지 않다는 걸 누가 알려줘요? 사도 바울이 알려주죠. 유대인에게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필요하고 이방인에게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필요한데 중요한 건 누구든지 그 은혜를 얻을 수 있다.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의 문은 넓게 열려 있어요. 좁지 않습니다. 그 은혜의 문에 들어간 곳도 저와 여러분인 거죠. 그러므로 이 본문에서 중요하게 우리가 생각하고 이제 적용해야 될 것이 있다면 이거죠. 유대인들의 문제는 선입견을 갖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들은 편견을 가진 신앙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들은 방향이 틀린 열심을 가지고 있었고, 그들은 자기를 특별하게 생각을 했죠. 내가 특별하면 너는 특별하지 않죠. 그죠? 내가 구원받았으면 너는 구원 안 받은 거죠. 나는 이미 구원받았으면 너는 이미 구원 안 받은 사람이 되는 거예요. 이 방식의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었던 생각이죠. 그런데 이게 너무나 위험한 생각이었다는 거죠.
하나님은 그렇지 않은데 그들만 그렇게 생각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복음서에 사람들에게 가장 사랑받고 인정받고 존경받던 사람들은 그 시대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과 율법학자들이었어요. 근데 예수님이 딱 등장하시고 예수님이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나라를 전하시고 보여주시면서 생긴 일이 뭐냐 하면, 이 바리새인들, 율법학자들, 서기관들이 가장 위험한 사람이라는 게 드러납니다. 사람들은 다 착각 속에 있어요. 그 착각 속에서 빨리 벗어났으면 하는 마음으로 사도 바울이 지금 뭘 쓰고 있냐면 이 본문의 로마서를 쓰고 있는 거죠. 우리에게 적용해야 될 게 이거예요. 딴 게 아니라 뭐 앞부분 우리 적용했던 거 적용하면 좋고요. 본문 전체를 통해서 우리가 적용해야 될 게 있다면 뭐냐 하면, 우리가 생각하지도 못한 순간에 우리는 선입견과 편견을 가진 신앙인으로, 나를 특별하게 여기는 생각을 가진 신앙인으로 살아간다는 거죠. 그것은 굉장히 위험해요. 왜냐하면 하나님 생각은 그게 아닐 수도 있거든요. 그러므로 착각에서 벗어나는 신앙인이 되는 게 제일 중요하다. 오늘 본문에 사도 바울이 유대인들에게 간절히, 자기 민족에게 간절히 원했던 게 너희들 착각에서 빨리 벗어나야 돼 이거잖아요. 그 착각에서 벗어나는 방법이 뭐였어요? 내가 한 일이 아니라 주님이 하신 일을 인정하는 것. 오늘 하루 우리에게 적용해야 될 게 이거예요. 이 착각을 벗어나는 신앙에서 가장 중요한 사실은 내가 한 일이 별게 없다는 거죠. 다 주님이 행하신 일이라는 거예요. 십자가에서 내가 직접 죽은 게 아니라 주님이 죽으셨고, 무덤에서 내가 부활한 게 아니라 주님이 부활하셨죠. 십자가에서 내가 순종한 게 아니라 주님이 순종하셨어요. 그런데 그것을 믿으면, 그것을 인정하고 받아들이면 주님께서 내가 한 것으로 여겨주시는 은혜가 임하는 거잖아요. 직접 내가 한 건 아무것도 없다니까요. 우린 이 복음의 빚진 마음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를 우리가 감격하고 감사할 수 있지만 우리가 얻어낸 은혜라고, 우리가 얻어낸 구원이라고 자랑하면 안 되는 거죠. 이 착각에서 벗어나는 신앙인으로 오늘 하루를 살아가시게 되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